와세다 대학 학생인 척.
シングル4つ。
여기 온 거 중에 제일 맛있다. 무지가 웬일이야 이거. 근데 결제를 하려고 보니까 파우치가 없어진 거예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 내일 또 도쿄 갑니다. N번째 일본 여행. 근데 하필 또 이 타이밍에 제가 또 감기에 걸리게 되었어요. 지금 목소리 이상한 거 들리시죠? 그리고 저번에 걸렸던 축농증까지 다시 도지게 되었습니다. 숨쉬기가 너무 힘들어요. <laughs> 이번에도 도쿄 여행 가기 전에 이렇게 걸리게 되어서 이번에 또 코 세척하는 거를 들고 가야 됩니다. 이쯤 되면 저 도쿄랑 안 맞는 거 아니에요? 내일은 이제 친한 언니랑 같이 여행을 하는데 언니는 서울에 살고 있고 저는 부산에 살고 있어서 도쿄에서 만나기로 했거든요. 내일은 이제 숙소까지 저 혼자서 찾아가야 됩니다. 어떻게 가는지는 다 찾아놨거든요. 너무 떨려. 저 혼자 여행 가는 것도 한번 가보고 싶었는데 이번에는 같이 가고 일본 말고 다른 데를 한번 가볼까 해요. 이제 퇴사하고 나서 여행을 엄청 많이 <laughs> 가는 것 같아요. 일단 그러면 저는 짐 챙기고 내일 다시 카메라를 켜겠습니다. 내일 봐요. 지금 공항을 왔는데 몸이 너무 안 좋아져가지고 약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빈속에 먹기 좀 그래가지고 라운지를 왔습니다. 라운지 밥 먹고 약 먹고 기다리도록 할게요. 생각보다 너무 일찍 도착해가지고 여기서 좀 기다렸다가 가려고. 원래 그냥 <clears throat> 밖에서 기다리려고 했는데 몸이 너무 안 좋아서 편하게 있고 싶었어. 원래 아플수록 밥을 더 잘 먹어야 되잖아요. 비행기 타러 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나리타 공항 도착했습니다. 지금 여기는 제3터미널이라서 제2터널로 가야 돼요. 거기서 스카이라이너를 타야 됩니다. 지금 돈 뽑고 있어요. 지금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빨리 가야 돼요. 뽑았다! 가자.
무사히 탑승 완료. 아까 전에 밥을 안 먹었으면은 큰일 날 뻔했어요. 편의점 갈 시간도 없고 해서 바로 급하게 탔어요. 아까 라운지에서 뭐라도 먹길 잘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제가 가야 될 역은 가메이도라는 역입니다. 언니랑 숙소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제가 혼자 여행하는 느낌으로 여기까지 왔거든요. 근데 생각보다 좀 좋으면서 지루해. 생각보다 심심하고. 일단 가는 동안 좀 자야겠습니다. 너무 피곤해요. 오늘 못 자가지고. 여러분, 지금 숙소 다 와갑니다. 드디어. 지금 언니가 숙소 근처 카페 있다 그래가지고 카페 가서 커피 먼저 마시려고. 근데 제가 <laughs> 주소를 잘못 찍어가지고 반대로 갔다가 다시 돌아왔어요. 아, 시간 아까워. 아니, 치마를 입어가지고 잘 움직이지도 않아. 언니, 나왔다. <laughs> 드디어 만났어.
드디어 만났어요.
아, 너무 힘들어.
고생했수다.
짜잔. 아, 너무 정신없이 온다고 카페를 못 찍었네요. 여기 저희 숙소 근처에 있는 카페인데 되게 예쁘네. 그리고 저는 커피 한 잔 시켰습니다.
아, 진짜 드디어 드디어 일본에서.
아, 우리 숙소 에어비앤비로 예약했습니다. 근데 언니가 사진보다 엄청 좁다고 하던데, 어머. 예? <laughs> 아니, 사진으로 보는데 맞나요? 왜 이렇게 좁지?
그지? <laughs> 그지?
이런 느낌이 아니었는데?
그지?
어떻게 찍었길래?
그치?
화장실? 와, 역시 나 엄청 좁다. <laughs> 캐리어를 펼칠 데가 없을 것 같아. 왜 이렇게 넓게 봤을까? 그래도 잘 자자. <laughs> 저희 숙소에서 좀 쉬다가 이제 브레이크 타임 끝날 때 딱 맞춰가지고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. 가게 엄청 이쁘죠? 여기 약간 돈가스도 팔고 뭐 이것저것 팔더라고요. 감성 미쳤다. 돼지 간장조림 뭐 이런 거.
<laughs> 맞아요.
자, 그리고 저는 돈까츠를 시켰습니다. 소스가 같이 나오는 줄 알았는데 소스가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여기 있는 소금이랑 같이 먹어야 될 것 같아요.
소스 맛에 지배당하지 않겠다.
짜잔.
야, 대박이다.
그치, 진짜 맛있지?
응?
<laughs>
음.
심장 구해서 조심해야 돼. 아, 진짜 나 왜 이래 오늘?
진짜 놀라면 소리도 안 나오는 거 알지?
<laughs> 진짜.
밥 먹으니까 아픈 게 낫는 것 같은데?
너 한국인 맞다.
<laughs> 아니 이게 뭔 일이요?
우와.
아, 영상이 안 담겨.
그냥, 어.
실제가 더 이뻐. 뭔가 색감이.
우와.
우와.
<laughs> 우와.
<laughs> 우아만 하고 있어. 언니도 유튜버를 해서 지금 촬영하고 계십니다. <laughs> 여기에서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<laughs> 날씨가 오늘도 좋네요. 여기 완전 조용하고 한국인은 아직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. 짜잔. 오늘의 데일리 룩. 근데 오늘 날씨가 엄청 여름 날씨예요, 지금. 너무 더워서 벌써 땀 나는 것 같아. 일단 지금 또 몸이 또 안 좋은 느낌이라서 일단 라면 먼저 먹고 바로 약을 먹으려고요. 와세다역 근처에 라면집을 찾았습니다. 우와. 김밥 천국 같은. 뭘 먹어야 될지 몰라서 유명한 거 물어봤는데 차슈 라면도 괜찮다 해서 시켜봤습니다. 언니랑 저랑 똑같은 거 시켰어요. 아파서 그런지 얼굴이 빵빵해집니다. 오, 이게 좀 짠데?
그니까.
뜨거운 물 조금만 넣고 싶다. <laughs> 하루 종일 목마를 것 같은데?
그러니까 뜨거운 물 좀 달라고 해야 되나? 한번 번역을.
여기는 오모테산도입니다. 오모테산도는 제가 도쿄 왔을 때 한 번 더 오고 싶었는데 역시나 예쁜 데가 많네요. 지금 옷 구경하고 쇼핑하려고 여기 돌아다니고 있어요. 오모테산도도 약간 이런 느낌. 빈티지 샵인가? 근데 이렇게 햇빛에 놔두면 다 변색되는 거 아니야?
그니까.
<laughs> 여기 되게 힙해요, 카페가.
근데
아메리카노 아이스. 나 큰 거 마실래.
나도.
커피 시켰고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바로.
바로.
언니랑 너무 힘들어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two shot을 <laughs> 더블 샷을 시켰어요. 먹고 힘내보자고요.
아자자.
짠 하실까요?
짠.
아우!
와.
좋다. 우리도 저기도 나중에 사진 찍자.
좋아, 좋아.
아까 저기도 많이 찍더라고.
여기 찍기 좋다. 역시 커피를 먹었더니 둘 다 약간 살아나는군. 진짜.
의욕이 생기는데 갑자기?
어, 의욕이 생기네.
지금 유진이 선물 사러 왔거든요? 너무 귀여워. 미쳤어. 이거 장난감 아니냐고. 오니츠카 이것도 너무 귀엽다.
진짜 귀엽다.
그렇지. 신발 사줬으니까 옷 사줄까 이번엔? 이것도 힙한데 엄청?
성인 거보다 나은데?
그러니까 이거 엄청 귀엽다.
어.
여름 옷을 일단 사줘야 돼, 첫 번째.
여자애들.
<gasps> 진짜.
예쁘다.
지금 제가 마음에 드는 걸 하나 발견했거든요. 이거를 사줄까 말까 고민.
사이즈도 맛있겠다고
멋진 이모입니다.
제발 유미한테 맡기를.
제발.
아, 저희 쇼핑한다고 돌아다니다가 공원에 왔어요. 여기는 요요기 공원이라는 곳인데 이렇게 다들 쉬고 계십니다. 저기 더 안쪽으로 들어가면 더 푸릇푸릇한 공원이 있는데 저희가 너무 걷다가 힘들어서 그냥 여기 자리가 있길래 언니랑 앉았어요.
진짜 날씨 너무 좋다.
이거 따라하는 게 너무 웃기지 않아? 와, 오늘도 스티커 사진 찍으러 왔는데 대박이죠? 외계인 아니냐고. <laughs> 여기서 또 추억을 한 장 <laughs> 남기고 갑니다. 너 나름 이쁜데? <laughs> 이게 돌아다니다가 전부 다 웨이팅이 있어서 겨우겨우 들어왔어요.
진짜 아무데나 들어왔어.
근데 다행히도 한국어 메뉴판이 있어가지고 편하게 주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닭날개도 맛있겠는데?
오! 좋아.
짠!
음!
맛있는데?
생각보다 맛있는데?
응. 평점이 그렇게 높지 않아서 기대 안 했는데.
음, 음.
응. 맛있다. 배고파서 그런가?
그럴 수도.
우리 진짜 오늘 뭐 안 먹었어.
우리 16,000보 걸었던데?
많이 걸었네?
집 가면은 아마 2만 보 넘었을 듯?
그러니까. 뜨거울 때 먹어야 돼.
헐.
맛있지? 여기 맛집인데?
평점 왜 낮음?
그니까.
맛있는데?
응. 좋다, 좋다. 들어가니까 좀 힘난다.
내 말이.
여러분 지금 밥집 웨이팅 중입니다. 우리 앞에 이렇게 줄이 서 있어. 숙소 근처에 소바집 맛있는 데 있다고 해서 왔는데 역시나 줄이 많네요. 오늘도 웨이팅을 해보자고. 짠, 소바가 나왔는데 맛있겠죠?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그냥 딱 학교 진짜 앞에서 먹기 좋은 약간 그런 메뉴.
와세다 대학 학생인 척.
어, 내 말이.
<laughs>
お待たせしました。
이걸 추가한 건가? 추가한 게 이거였어?
이 계란 추가한 거 아니었어?
계란 추가인 줄 알고 추가했는데 밥이 나왔네? 계란밥이 나왔어.
밥이 나왔어요.
가격이 우리나라에 그냥 뭔가 계란 추가 가격이긴 하잖아.
응. 응. 그러니까 그렇게 안 비싸서 밥을 또 왜 이렇게 많이 주셨대?
한번 먹어볼까?
응. 저희 배부르게 먹고 첫날에 왔던 카페 너무 좋아서 한 번 더 왔습니다. 짐부터 놔두고 <laughs> 움직여.
어.
누가 혹시 몰라.
으야.
따뜻한 커피를 시켰는데 언니가 우리가 기름 소바를 먹었으니까 기름을 따뜻한 걸로 내려줘야 된다 해가지고 원래 아이스 먹으려고 했는데 기름이 굳는다는 말에 바로 따뜻한 걸로. 건강 챙길 나이 아닙니까 이제.
맞습니다. 밤 되면 추워지긴 하겠다. 약간.
그치?
응.
바람이 오늘 많이 부네. 어제는 진짜 더웠어.
어제는 좀 많이.
맞지?
<laughs> 지금 우리가 그늘 쪽에 있어서 그렇지 저쪽으로 나가면은 해 엄청 심할 것 같은데?
나가면은 또? 그치?
어. 어제 나시 입었는데 약간 너무 신경 쓰이더라고.
그치? 아, 맞아, 맞아. 나도 오늘 반팔 입어가지고 겨드랑이랑 이렇게 알지?
그러니까. <laughs> 어.
<laughs> 요새는 막 팔꿈치 이런 데 착색 때문에 노출 입는 옷 입는 게 약간 좀 꺼려질 때도 있더라고.
아, 맞아. 맞아. 맞아.
그래가지고 요새 내가 진짜 착색에 좋은 크림 바르고 있는데 좀 밝아지고 온 것 같아서 괜찮더라고.
음.
한 김에 발라야겠다 지금.
그래, 그래. <laughs> 그래, 그래.
<laughs> 바로 발라야겠어.
나가기 전에 한번.
바로 요겁니다.
오.
짜잔.
패키징이 되게 귀엽다.
그치?
약간.
다른 사람들은 내 팔꿈치나 뭐 이런 거 안 보지만은 내가 괜히 신경 쓰니까 막 바르게 되더라고.
그치. <laughs> 맞아. 아, 방금 무릎 봤잖아.
그래서 <laughs> 이제 내가 여름에 다가오기 전에 쓰고 있는 크림인데 사계절 내내 써도 상관없는데 이제 노출이 많은 여름이 다가오고 있으니까 이게 발라줘야지.
응. 어. 그치, 그치.
맞지? 그리고 이 크림이 피부 속의 멜라닌을 감소시키는 그런 기능성 미백 크림인데 발랐을 때만 밝아지는 게 아니라 꾸준히 발라주니까 진짜 밝아지는 느낌이 들어.
어, 어, 진짜로? 얼굴에 발라도 되나?
착색된 부위에만 바르셔야 됩니다.
<laughs> 아.
<laughs> 튜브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약간 큰 연고 같은 느낌? 확실히 이렇게 튜브로 돼 있으니까 양 조절도 되게 편하고 확실히 더 청결하고 깨끗한 느낌이 들어가지고.
어, 이렇게 되는 게 편하기는 해. 어, 어.
맞아, 짤 때 쓰고 한번 발라봐야겠다 지금.
요런 데도 발라도 되겠다. 팔꿈치 안에.
맞아.
약간 그런 데도.
여기도 괜찮고 착색되는 부위 그냥 발라주면 돼.
어.
언니 반바지 입었는데 바르실래요?
아, 저, 네네.
<laughs> 아, 예.
저 좀 바를래요.
한번 발라보세요.
오.
자연스럽게 되게 밝아지더라고.
어, 그럼 생각보다 촉촉한데?
그치?
어,
촉촉하게 발리지. 이거 번들거림도 없고 끈적거리지도 않고 되게 바르고 나면 뽀송하게 마무리돼.
어. 왜냐면 이런 화이트 크림 같은 거는 바르고 나면 좀 건조해져서 약간 떠 보일 때가 있거든.
응. 맞아, 맞아.
내 살 같은 색깔인데?
엄청 자연스럽게 밝아졌다.
어.
그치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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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자연스럽게 밝아졌지. 착색되어 있는 고민되는 부위에 이렇게 발라주면 좋대.
어.
나는 오늘 반팔 입었으니까 이렇게 팔꿈치에 바르고 이제 나시 같은 거 입을 때는 겨드랑이에 열심히 <laughs> 발라주고.
그래. <laughs> 그래, 중요하지.
이게 막 끈적거리지도 않으니까 되게 여름에 부담 없이 그냥 발라주기 좋은 것 같아.
완전 뽀송해.
여름에도. 반대쪽도 쓱쓱.
그리고 이 바솔이라는 브랜드가 여성 청결제로도 유명한데, 그래서 그런지 약산성 크림이라서 예민한 피부도 그냥 자극 없이 바르기 좋다고 하더라고.
아, 음.
비키니 입을 때 Y존 걱정된다면 <laughs> 발라주면 진짜 좋을 것 같고 자연스럽게 밝아집니다.
그래서, 어. 어, 완전 자연스럽게 하얘졌는데?
뽀송해졌죠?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여름에 고민된다면은 이렇게 발라가지고 관리를 해주는 것도 되게 좋습니다. 언니한테도 저 이거 선물하려고요. <laughs> 오늘 하필 반바지를 입고 계셔가지고.
내 말이 반바지 반팔 입고 있어가지고.
<laughs>
이게 조금만 발라도 되게 이게, 어, 좋다.
그치? 하얘지는 느낌.
어, 응, 응.
부담스럽지도 않아.
어, 애기 팔꿈치 같은데?
<laughs> 뽀송뽀송. <laughs> 너무 웃겨.
아, 당당하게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.
좋다. 맞아요. 저기 보는데 티셔츠에 여기 밥 먹으면 튕 이게 너무 웃겨. 나 진짜 어디로 먹었냐고. 이거 보면 또 쭈니까 유지우가 유지했다 이러고 <laughs> 분명히 영상 보면서 그럴 거야. 오늘 긴자 가서는 긴자에도 쇼핑센터 되게 많던데?
어.
네, 예쁜 것 좀 사보자.
그러니까 위에 옷이랑 이런 것 좀.
짠. 긴자로 넘어와서 다시 쇼핑을 하러 왔습니다. 오늘은 제발 예쁜 게 있기를 빌면서. 와우. 저희 지금 쇼핑 조금 하고 카페를 가고 있어요. 또 카페냐고 생각하시겠지만 <laughs> 영상으로는 많이 못 찍었는데 너무 많이 걸어가지고 오늘은 좀 쉬면서 놀자 해서 최대한 안 걷는 쪽으로 <laughs> 여행을 하기로 했어요. 그래서 지금 카페입니다. <laughs> 와, 뜨거운 물도 이렇게 레트로스러워요. 그리고 놀랬던 거 냉장고가 엄청 레트로합니다.
이거
シングル4つっす。4つ。はい。
신기해.
1個やって出るよ。
거품까지 다 제거를 하시네요.
はい、お待たせしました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Please no mix, no mix.
아, it's okay. 맛있다. 맛있다. 칵테일 그 깔루아 밀크? 그 느낌이다. 맛있다 이거.
ね、ワン君なんかインスタに上げてる料理。
거의 다 먹었는데? 저희 커피 먹고 돌아다니다가 긴자에 술집거리 같은 데를 왔거든요. 퇴근길에 술 마시러 오신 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저는 백화점에서 술을 하나 샀거든요. 이거는 저를 위한 술입니다. 여기 몬자야끼를 먹으려고 또 기다리고 있어요. 웨이팅 중. 와, 배고플 때 오코노미야끼 먹는 거 되게 오랜만이다.
잘 먹겠습니다. 두 번째는 잘못 나온 몬자야끼를 드디어 또 먹습니다. <laughs> 몬자야끼 완성! 네, 역시나 비주얼이 딱히 좋진 않아요. 그래도 맛은 있다는 거.
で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で、最後にここにサインします。
あ、はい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はい。
여러분, 방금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제가 이제 오늘 하루를 마치고 숙소를 가기 전에 편의점을 잠시 들렸거든요. 근데 결제를 하려고 보니까 파우치가 없어진 거예요. 어디서 잃어버렸지 생각을 하다가 화장실을 갔다가 나왔는데 없어진 것 같은 느낌이죠. 그래서 다시 그 갈아탔던 지하철역으로 돌아와가지고 그 역 사무소 거기 갔거든요. 거기 가서 사진 보여주면서 가방 잃어버렸다고 하니까 바로 있는 거예요. 다행히도. 그래서 바로 요건데 이거 친구가 선물해 준 건데 아 제발 안에 돈은 들고 가도 되니까 제발 가방만 있어라 이렇게 했거든요. 근데 다행히 찾았어요. 아, 나 진짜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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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슬펐어. 그래서 안에 보니까 다행히 카드랑 돈이랑 다 그대로 있어요. 하, 너무 감사합니다. 너무 다행이야 진짜. 다시는 안 잃어버릴게. 파우치는 잃어버려서 슬펐지만 <laughs> 다시 정신 차리고 <laughs> 여기 과자랑 레몬사와. 이게 생각보다 도수가 높더라고요. 7도에 7도. 맥주보다 더 높아. 먹고 씻고 마음을 좀 진정시키고 <laughs> 그러고 잘 겁니다. 아. 머리를 대충 묶긴 했는데 청학동 사람 같은데. 어? <laughs> 청학동 사람 같아. 짜잔. 주문한 게 나왔어요. 이거는 치킨 샌드위치, 그리고 이거는 스콘. 근데 아이스 커피라고 달라 했는데 한 잔은 핫으로 <laughs> 주셔가지고 그냥 먹어야겠습니다.
맞아요, 맞아요.
<laughs> 썰어볼게요, 제가.
약간 카레 향이 나네.
약간 치킨 커리 느낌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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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스콘 맛있어?
응. 담백하다.
진짜 따뜻하네?
응.
우와.
그지?
그런 스콘 느낌이 아니다.
그지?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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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부서지는 스콘이 아니다.
우유 맛 나지?
오늘도 하라주쿠에 옷을 보러 왔습니다. 여기는 빔즈예요, 빔즈. 어제 다른 지점 갔는데 옷이 없었는데 여기는 좀 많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득템할 수 있기를. 이런 것도 귀여워. 이런 바지도 너무 예쁘다. 마음에 드는 티셔츠를 발견을 했는데 8,800엔 정도인데 반팔티가 이 정도 가격하면 좀 비싼 것 같긴 하거든요. 아씨, 고민되네. 나중에 안 사면 후회할 것 같기도 하고. 그리고 바지가 너무 이뻐서 입어봤는데 허리가 너무 커. 미디가 뭔 일이야 이거? <laughs> 색깔이 이뻐서 입어봤거든요? 미디가 무슨 일이야 진짜. 아, 너무 웃겨. 티셔츠랑 반지도 하나 사기로 했습니다. 그리고 다음은 미국에 있는 브랜드인데 지금 아시아에는 일본밖에 없다고 해요. 그래서 한번 가보려고요. 저기서 또 이만큼 샀어요. <laughs> 티셔츠 2개, 파우치 하나, 지갑 같은 거 하나, 그리고 곱창 1개. 이렇게 해서 9,400엔 정도 나왔어요. 여러분, 여기는 제가 사고 싶었던 옷이 있어서 들어가서 살라고요. 일본 디자이너 브랜드거든요. 한번 들어가 볼게요. <laughs> 예쁜 거 되게 많다. 여러분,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시스루 원피스인데 레이어링 해가지고 저희 뒤에 직원분처럼 저렇게 입는 건가 봐. <gasps> 너무 예쁘다. 이렇게 시스루 된 티셔츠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
이거 청색도 있거든?
어, 그러네.
어.
입어볼 수 있나? 이런 것도 너무 이쁘잖아요. 어머, 어떡해. 나 오늘 쇼핑의 날인가 봐. 아씨, 이쁘네. <laughs> 아, 진짜 미치겠어. 준이 선물도 하나 샀습니다. 사이즈는 대강 맞을 것 같아서 골랐는데 한번 가서 입혀봐야겠어요. 이쁘게 입어.
이쁘다, 귀엽다 엄청.
응. <laughs> 에.
고마워.
저희 롯본기 도착해가지고 오늘은 야키니쿠 먹으러 지요. 지금 6시인데 오픈하자마자 왔습니다. 어제 피스럽지 않게 예약을 하고 왔거든요. <laughs> 어머머, 이 두께가 뭔 일이요? 와.
두께 진짜 두꺼운데?
이 정도면 이거 코랑 뽀뽀하는 거 그런 거야.
아, 너무 웃겨.
<laughs> 너무 와, 여기 직접 다 구워주고 그래서 너무 편해요. 구워주는 거 처음 봤어. 일본 와가지고. 짜잔. 소금 먼저.
어우, 역시.
음? 잘랐다.
음.
완전 성공적.
아니, 우설 처음 먹어보거든.
아, 그래?
음,
우설이 근데 냉동하는 데도 많고 엄청 얇게 주는 데도 많거든?
음.
이렇게 두껍게 주는 데가 잘 없어.
여기 엄청 두껍게 주네.
응. 메차 오이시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<laughs>
음,
나 방금 반말한 거 아니야? <laughs> 데스 붙여야 되는데.
맛있다.
나 도쿄 다시 오면 여기 한 번 더 올 의향 있어.
그니까, 나도, 나도.
응. 오늘 왜 이렇게 순조롭지?
아, 순조롭네, 오늘.
뭔가 버스도 너무 편하게 타고.
아우. 음.
<laughs> 여기 온 거 중에 제일 많다. <laughs> 오빠가 가져가셔가지고 잘라서 오셨거든요? 껍질하고 그냥 먹으래요. 먹어볼게요.
엄청 부드럽다.
주변에서 누가 도쿄 간다 그러면 여기 추천해주고 싶다.
어, 진짜로, 진짜로.
그치? 난 지구님들한테 추천. 이번엔 양념을 추가했습니다. 여러분, 롯폰기의 야경입니다. 도쿄타워랑 같이 찍으려고 사진 찍으려고 왔거든요. 여기 점등이 돼 있는 거예요. 이거 도쿄타워인데, 그래서 찾아봤더니 월요일, 목요일은 <laughs> 점등이 이렇게 된대요. 이게 피해 여행의 최후입니다, 여러분. 그래도 나름대로 고깃집 예약도 하고 왔는데 이거는 예상 못했어. 사진이라도 남기고 가볼게요. 이렇게 된 거. 아니, 압박밴드가 1,000원이래요. 언니랑 나랑 하나씩.
그니까 <laughs> 오늘 밤에 하고 자자.
<laughs> 2,000원도 안 되네.
진짜 1,000원도 안 해. 생각해보면, 그지?
그치? 땡땡. 이것도 유명하다고 해서 한번 사보려고요.